안녕하세요. 포피플의 대표 김용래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우리 포피플의 매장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 이준영 점장님을 만나서 준영 점장님의 스토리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산하고 당진에서 근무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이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이번에 벤츠를 사셨다고.
네, 제가 그 올해 안에 이뤄보고 싶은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요. 좋은 차를 타고 한번 다니고 싶었는데 운 좋게 이제 포피플에 입사하면서 두 개 매장을 맡다 보니까 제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벤츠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차종 뭐예요, 그럼?
차종은 C클래스 포매틱입니다.
얼마짜리인가요?
육천육십만 원짜리 샀습니다.
와, 대박. <laughs> 스물일곱 살에 벤츠남이 되겠다는 목표가 있었어요?
네, 원래는 뭐 다른 차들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타보고 싶었고, 그리고 타는 사람을 보면 부러웠었던 이유가 있어가지고 저는 벤츠라는 차량을 꼭 구매하고 싶었거든요.
어.
그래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요.
네.
타보니까 어때요? 그 전에 차던 차가 뭐예요?
그전에는 아반떼 엠디를 탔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타다 보니까 좋은 차에는 승차감이라든지, 그리고 차를 운전했을 때 제가 달릴 수 있는 그런 속도감이라든지 많은 게 좀 더 좋아진 것도 많이 느꼈습니다. 타면서.
그 주변의 시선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제가 벤츠를 타면서 그렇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주변 친구들 입장에서도 어, 부럽다라는 친구들도 있었고, 아니면은 꼭 나도 타보고 싶다, 나도 꼭 타겠다라고 밑에서 또 따라와주는 팀원들도 생긴 것 같습니다. 네.
그 적지 않은 급여를 벌어야 이 육천만 원 넘는 벤츠를 탈 수 있을 텐데 어떻게 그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제가 가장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저희 팀원들을 꾸려가지고 서산에 첫 도전을 했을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천안에서만 이제 이십오 년간 살았었는데 천안에서 서산을 넘어와서 지금 팀원들을 환욱이라든지 처음에 태영이라든지 저희 오른팔 왼팔 친구들을 데리고 서산에 와서 우리는 여기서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었고, 서산 상권이 워낙 또 좋은 상권이다 보니까 우리끼리의 이제 화합이 잘 돼서 팀원들과 아무래도 좀 많이 좀 시너지가 잘 맞다 보니까 높은 성과를 냈을 때 높은 급여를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급여를 한번 받다 보니까 원래 더 올라가고 싶고 떨어지기는 되게 싫잖아요. 그래서 올라가기 위해서 더 많이 열심히 했었고, 제가 열심히 노력하니까 대표님께서도 저한테 당진이라는 매장까지 기회를 주셔서 더 많은 급여를 벌 수 있는 구축이 되다 보니 벤츠까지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준영 점장님이 생각하는 그 고객님 분들이 많이 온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상권 같은 경우에는 젊으신 분들보다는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오십, 육십 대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삼, 사십 대 가정주부분들이라든지 터미널 상권이다 보니까 연령층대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세요. 근데 그 분들이 오셨을 때 커피 한 잔 먹고 갔을 때 불편하지 않은 매장이 저희 딱 LGU+ 본점만의 매장의 특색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고객님들이 예를 들어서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추가적으로 그 약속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지다 보면은 어, 소개해서 소개를 시켜주고, 그리고 저희가 조금이나마 불편하지 않았고 차별화된 서비스가 아닌 좀 더 특별화된 사소한 서비스를 하나하나씩 또 드리다 보면은 그분들이 계속 재구매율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두 개의 매장을 지금 운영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매장이 거리가 얼마나 돼요?
네. 당진하고 서산에서 거리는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그러니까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네.
그럼 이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매장을 두 개를 관리하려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네. 그걸 관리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뭔가 팁이 있나요?
어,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은 터미널점 본점 같은 경우에는 저의 부점장인 환욱이라는 친구가 있어서 제가 직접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오더 지시를 내렸을 때 이제 그거를 이행해 줄 수 있는 친구가 한 명이 있고요. 그리고 당진 같은 매장에는 원래 기존에 근무하셨던 사 년 이상 된 직원이 계세요. 고객님들께서 오셔도 어, 이- 여기 매장은 사람이 계속 바뀌지만 그래도 꾸준한 사람이 있구나 해가지고 그런 이미지 하나만으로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그분들에게 이렇게 해라 해라 하지 않아도 어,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의견 내세웠을 때 좀 따라주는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앞으로 이제 목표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어, 지금 저랑 같이 일한 지 이제 일 년 이 개월이 된 환욱이란 친구가 저번 달에 저한테 이제 점장이라는 꿈을 처음 말, 그 말을 했을 때 제가 매장이 늘어나니까 얘가 바뀌는 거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러한 친구들을 점장으로 육성을 시키고 저도 이제 투포스가 아닌 쓰리포스, 네 개 포스를 하면서 팀장 역할을 맡아서 점장들을 여러 명 배출해 저만의 이제 하나의 지역 팀장을 제가 바-, 그 하고 싶은 게 제 이제 꿈이자 목표입니다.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그 포피플의 모든 점장님들과 팀원들의 롤모델이 되셨으면 좋겠고, 벤츠 잘 타고 나중에는 더 성공해서 뭐 벤틀리도 타고 롤스로이스도 타고 멋진 집에서 살 수 있는 이주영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 우리는 화이팅을 요렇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인가요? 네.
요렇게 하면 화이팅이에요.
네.
끝낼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